짜란! 아! 오늘은 집콕하면서 샀던 스티커랑 이것저것들을 뜯어볼 거예요. 먼저 이거부터. 이거는 스티커는 아니고 얼마 전에 네온문 롬앤에서 했었던 이벤트에 당첨돼가지고 받은 건데요. 짜란! 아! 또 핑크야! 또 핑크! 여기 원래 처음에 샀던 거 한 마리, 그리고 여기 가방에 한 마리, 그리고 얘까지. 아, 어떻게 딱 핑크로 보내주셨지? 진짜 짱이다. 테디가 또 생겼고요. 두 손 버려야 되니까. 다음은 유니팝콘에서 산 거예요. 유니팝콘은 원래 홍대를 하도 자주 가서 사야겠다고 계속 생각을 하고 미루기만 했는데 지금 상황이 이래가지고 아무래도 못 갈 것 같은 거예요. 한동안은. 그래서 일단은 몇 개 안 되지만 에라 모르겠다 하고 질렀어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안 되는데, 아, 새로 스티커 생겼다. 요괴냥즈 스티커도 새로 생겼네요. 이번에는 요괴냥 굿즈 위주로 샀고, 요거를 참지 않고 시킨 이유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이게 뭐냐면 카카오톡 테마인데 이게 요괴냥 굿즈를 사야지만 받을 수 있거든요. 요거를 먼저 지금 해볼게요. 요거 코드를 스캔하면 받을 수 있나 봐요. 요 어플로 스캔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뭔가 받아지고, 우와! 보이나요? 카카오톡에 복사를 해야 되네. 카카오톡에 복사를 했더니 요괴냥수비대가 생겼고, 이거 봐요. 엄청 귀엽죠? 밑엔 냥냥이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다고요? 이렇게 누르면? 누르면 얼굴 바뀌어. 누르면 얼굴이 바뀌네요. 아, 귀엽다. 이 칸이 되게 넉넉하게 돼서 좋네. 칸이 넉넉해서 되게 여유 있어 보이고 좋다. 아, 귀엽다. 그래서 이것으로 바꿨다. 야! 나왔을 때부터 조금 고민하고 있었던 요괴냥 애들이 이렇게 조금 쪼로록 쪼로록 아이스크림 녹은 것처럼 녹아있는 이런 스티커랑 메모지. 메모지는 잘 안 쓰긴 하는데 다꾸 하게 되면 이런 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그리고 요새 어쨌든 메모지를 필사하면서 조금씩 쓰긴 쓰거든요. 그래서 그때 쓰려고 제일 좋아하는 핑크색 체크 패턴의 메모지를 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킹 테이프.
마스킹 테이프는 나오자마자 저건 사야겠다 했어. 냥냥이! 요거는 냉냥이들이 그려져 있는데 붙여서 보여드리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으니 붙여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거 좀 마테가 접착력이 좋고 얇은 마테네. 이렇게 한 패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아, 되게 귀엽다. 이런 게 은근 무난하게 떨어져서 여기저기 쓰기 좋아요. 한쪽에 치워놓고 다음으로 조그만 이것. 밖에 자유롭게 돌아다녔으면 다 시키지 않고 그냥 <laughs> 돌아다니면서 샀을 텐데. 하지만 지금 돌아다닐 수 없으니 오프라인에 입점되어 있는 곳을 찾아서 샀어요. 제가 사고 싶었던 스티커가 입점되어 있는 곳이 플레이라는 곳에 있더라고요. 요렇게. 아, 맘마님 건데 맘마님 거는 전에 친구가 선물해줘가지고 친구가 이거를 선물로 사다 줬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리코더 스토어에서 봤는데 그때 봤을 때는 스티커가 이렇게 하나하나 떨어지는 줄을 몰랐던 거예요. 이런 돈 있죠. 이런 것도 다 하나하나 떨어져요. 그래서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무조건 산다 이러고 이번에 맘마님 신상 나온 거랑 해가지고 이렇게 5가지를 샀어요. 이건 축탄신일이고 이것도 기존에 있는 건데 내 마음이야 라는 스티커예요. 이것도 되게 여기저기 잘 쓰이겠죠? 너무 귀여워. 이렇게 3개가 신상이에요. 이렇게 3개는 이게 스트레인지 디저트, 내 꿈은 로또 1등, <laughs> 그리고 인생 날로 먹고 싶당. 날로 먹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초밥과 튀김과 이것저것이 있는 스티커고, 내 꿈은 로또 1등은 로또 1등을 기원하는, 근데 뭔가 거지 같은걸? 아무튼 기원하는 그거고, 스트레인지 디저트는 이렇게 아기자기 도트 모양 디저트들이 쭈루룩 있는 스티커예요. 요건 사실 쓸 때를 좀 정해놓고 산 건데 제가 여기다가 이제 이것저것 한 일들을 비정기적으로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충 보면 아시겠지만 글씨만 넣어도 꽉 차요. 근데 이게 스티커가 조그매가지고 아, 나 좀 꾸미고 싶은 날? 이럴 때 쓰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샀답니다. 그럼 이제 요 제일 큰 상자를 뜯어볼게요. 짜란. 아! 뭔데? 요거는 이번에 모난베어라는 곳에서 산 스티커와 기타 등등이에요. 이번에 신상이 너무 귀엽게 나와가지고 참지 못했어요. 잘했어. 저 요거랑 요거는 구매 시 500장 한정으로 받아볼 수 있는 거였는데 저는 아주 빠르게 시켜서 받았지요. 귀여워. 여긴 다 스티커들이 들어있고 이거 엄청 귀엽죠? 이거 그립톡이에요.
얘가 딸기이고 이게 우리 민초예요. 느그민초 아니고 우리 민초. 민초는 선물하려고 샀고 이게 제 것입니다. 붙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귀엽다. 그래서 유광에 엄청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서 있도록 해라. 다음은 이거. 이거 보자마자 와, 이거 미쳤다. 이 원단 돌아버렸다. 이러고 샀어요. 한정이라 그래가지고 원래 아시죠? 한정은 아, 좀 고민해볼까? 이러면 없는 거. 이미 숱한 경험으로 한정을 놓쳐본 사람으로서 이번에는 놓치지 않겠다 하고 샀어요. 이건 파우치가 이렇게 작은 거랑 큰 거 두 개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 해서 12,000원인가? 그랬어요. 그러면 진짜 가격도 괜찮죠. 그래서 뭘 넣으려고 샀냐면 그거는 앞으로 이제 생각할 거고요. <laughs> 뭐든지 있으면 넣게 되어 있달까? 립 이런 거 되게 가볍게 들어가는 사이즈. 요 큰 사이즈는 테디도 넣을 수 있어요. 뭐 핸드폰도 넣을 수 있고. 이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마음에 든다. 그리고 스티커는 왜 두 개 나눠줬냐면 요 하나는 이것저것 담다 보니까 스티커 팩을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아예 스티커 팩을 샀고, 그리고 스티커 팩에 들어있지 않은 스티커 중에서 조금 갖고 싶은 게 있어서 몇 개는 따로 구매를 해가지고 두 개로 왔어요. 다음 스티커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이거랑 제가 구입한 거는 이렇게 두 개예요. 하트 복슬 모난베어랑 복슬 모난베어 리무버블 스티커. 너무 귀여워. 커서 더 귀여워. 요거는 9월 신상으로 나왔던 스티커 모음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9월 스티커 팩. 여기도 이런 스티커가 들어있어서 아, 너무 귀여워! 요 큰 스티커 두 개는 리무버블 스티커예요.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약간 장난꾸러기 같은 애들이랑 모난베어 톡톡이었는데 이거는 리무버블 톡톡 이름 너무 귀여워. 그 스티커는 하나씩 보여드리면 애들이 총을 빵빵 쏘는 홀로그램 스티커. 홀로그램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나는 가끔. 스티커 이름이 나는 가끔이에요. 무슨 느낌인지 대충 알겠죠? 나는 가끔. 도룩도룩. 여전히 사탕이 좋아.
아기자기하고 귀여워. 그리고 요 두 개는 크기 차이로 체리를 잘라 먹자예요, 이름이. 근데 체리가 아니라 뭔가 다른 걸 자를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작은 버전이랑 큰 버전 두 가지가 나왔고, 요거는 왕 힙한 토끼들이 있는 Not bad. 나쁘지 않네. 좀 키치한 느낌이 있어서 더 마음에 들어요. 요렇게 모난베어에서 우당탕 쿵탕 우당탕 쿵탕 샀다. 모난베어는 좀 이렇게 키치한 느낌? 뚱땅뚱땅 귀여우면서도 뚱땅뚱땅 요런 느낌이 아주 제 취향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아마 많이 사게 되지 않을까. 끝! 인 줄 알았겠지만 요거 말고 마지막은 얼마 전에 토마쓰리 작가님과 전포롱 작가님의 결혼 전시가 있었는데요. 요런 리플렛이랑 그리고 요렇게 전시기념 엽서를 받을 수 있었어요. 요렇게 너무 귀엽죠? 이 원래 사전에 오프닝 행사 때 받아볼 수 있었던 요런 포스터랑 엽서 그리고 이런 가방까지 선물을 받게 됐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요런 전시에 이어서 이런 굉장히 엄청난 것들을 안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무튼 하나씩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결혼 전시 기념 엽서예요. 엽서라고 해야 될까? 미니 포스터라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은데? 보면 여기 너무 귀엽죠? 어느새 이야기섬 요거랑 호우주의보라는 작품 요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작은 에코백이에요. 이렇게 메고 나나나나나 이렇게 할 수 있는 프린팅이랑 컬러랑 완전 나의 것. 요거는 포스터인디? <gasps> 요거 제일 좋았던 그림 중에 하나. 아, 이것도! 요거랑 요 포스터랑 진짜 예쁜 그림만 주셨네. 마지막으로 보틀. 이게 실물 갑이라고 하셨거든요? 헐, 헐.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여기는 가방이랑 똑같은 프린팅이 되어 있어요.
진짜 예쁘다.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요. 참고로 요것들은 판매용이 아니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이라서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당탕탕 얼마 없는 줄 알았더니 얼마 없지 않았던 이것저것 스티커와 이것저것 친구들을 언박싱 해봤는데요. 요 스티커들이랑 요런 것들은 앞으로 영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쓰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그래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